자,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꺾이지않는폴더 채널입니다. 승무패 사십사 회차가 이월이 되면서 삼억이 조금 넘는 이월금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일 등은 약 십억 정도 가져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뭐 역시나 쉽지 않은 K리그, J리그이기 때문에 뭐 다시 한번 이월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해보면서 고액보다는 좀 소액으로 픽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누누이 항상 맨날 말씀드리다시피 뭐 선수 한 명 한 명보다는 팀 전체 위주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갈 거니까 더 많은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다른 영상도 찾아서 보시길 바라겠지만, 어, K리그와 J리그는 분석이 크게 의미가 없는 경기들이 많기 때문에 뭐 감도 많이 필요합니다. 어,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승무패 사십오 회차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경기 가시마 대 에프씨 도쿄. 가시마는 직전 경기에서 요코마리에게 선제골을 넣고도 역전당하면서 사 대 일로 대패를 기록했습니다. 두 경기 연승을 하면서 파죽지세 폼을 이어갔지만 원정에서 무기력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경기 두 팀 큰 전력의 차이는 아니지만 가시마가 직전 경기에서 패배하면서 주춤하긴 했어도 홈에서는 모든 경기 포함해서 열일곱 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으면서 홈 강세를 이어오고 있기 때문에 가시마의 승리는 챙겨가야 하는 경기로 보여집니다. 어, 다만 도쿄가 직전 경기에서 니가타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기록하면서 일왕배 포함해서 세 경기 연패를 하던 부진에서 조금은 벗어난 듯 보여지고, 두 팀 지난 맞대결을 봤을 때 가시마가 도쿄에게 직전 다섯 경기에서 일 승만 기록할 정도로 상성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도쿄가 원정에서 열 경기 연속골을 기록하면서 의외로 원정 경기력이 나쁘지 않습니다. 때문에 이번 경기 아무리 가시마가 홈 강세를 이어오긴 하지만 도쿄의 득점력이 뒤처지지 않는 점, 또 무승부보다는 승패가 갈리는 원정 경기를 하는 도쿄이기 때문에 도쿄의 승리까지 받쳐서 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 우라와 대 삿포로, 두 팀 순위에서 보듯이 경기력의 차이는 커 보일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전력에서도 우라와가 우위를 점하고 있고 홈 이점을 가져가기 때문에 우라와 쪽으로 몰릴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지금 팔십이 점 구 퍼센트까지 몰리고 있습니다. 근데 우라와가 직전 두 경기에서 상대적 약팀인 쇼난과 교토상가에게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급격하게 기세가 꺾인 듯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좀 결정하기가 참 애매한 경기입니다. 삿포로가 리그 꼴찌까지 떨어졌지만 최근 일왕배를 포함해서 두 경기에서 패배가 없고 직전 강팀인 빗셀고베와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경기력을 점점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어, 물론 삿포로가 원정 열세 경기 연속으로 실점을 기록하면서 거의 매경기 불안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두 팀 지난 맞대결을 봤을 때 우라와가 홈에서 삿포로를 상대한 다섯 경기에서 단 일 승밖에 기록하지 못하면서 상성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두 팀 지난 열 번의 맞대결에서 다섯 번의 페널티킥이 나올 정도로 좀 만나기만 하면 거친 경기를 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어떤 변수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 보입니다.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홈팀인 우라와 쪽으로 인정을 하고 가되, 어, 최근 기세가 꺾인 우라와의 경기력과 최근 급격하게 좋은 경기력을 보이는 삿포로의 경기력을 고려해서 무승부까지 좀 받쳐서 가는 거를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경기 가시와 대 가와사키. 최근 좋지 않은 흐름을 이어오고 있는 가와사키입니다. 일왕배 경기 포함 직전 일곱 경기에서 오 무 이 패를 이어오면서 승리를 챙기지 못하고 있고 거의 매경기 실점을 하면서 최악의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원정에서 열 경기째 승리를 챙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승리하는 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어, 가시와 레이솔은 직-, 전력에서는 조금 떨어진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번 경기 홈이점을 가져가는 경기이고 최근 홈에서 좋은 득점력을 보이면서 홈이점을 제대로 가지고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시와 레이솔의 승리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다만 두 팀 지난 맞대결을 봤을 때 가시와가 가와사키를 상대로 직전 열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고 있고 홈에서 상대한 여섯 경기에서 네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가와사키에게 상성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두 팀 비슷한 순위에 위치해 있고 가와사키가 최근 부진하면서 이름값을, 어, 전혀 해내고 있지는 못하지만 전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점을 고려해서 이번 경기 단통 무승부로 승부를 보거나 아니면 한 팀의 승리까지 받쳐서 가는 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경기 이와타 대 교토상가. 이와타는 직전 경기에서 쇼난에게 오 대 영 대패를 기록하면서 세 경기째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뭔가 매경기 알 수 없는 좀 이상한 경기 기복을 보이는 이와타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홈 이점을 가져가지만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가 의심이 되는 경기입니다. 물론 리그 홈 직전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무를 기록하면서 홈에서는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토상가는 직전 경기에서 우라와와 지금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일왕배 경기 포함해서 직전 열 경기에서 단 일 패만 기록하면서 의외로 좋은 경기 내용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타가 교토를 상대한 홈, 홈 여섯 경기에서, 어, 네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고 단 일 승밖에 기록하지 못했기 때문에 홈 이점을 가져가는 이와타이지만 이번 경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알 수 없습니다. 또 교토상가가 직전 원정 두 경기에서 연승을 기록하면서 원정 경기력을 끌어올리고 있고 준수한 공격력이지만 의외로 탄탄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교토상가이기 때문에, 어, 이번 경기 이와타가 쉽지 않은 경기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리그 하위권에서 다투는 두 팀인 만큼 이번 경기 단통 무승부까지 노려보거나 아니면 교토상가의 승까지 받쳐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경기 세레소 오사카 대 니가타. 두 팀 순위에서 보듯이 경기력의 차이는 분명해 보입니다. 다만 세레소 오사카가 홈 이점을 가져가는 경기이지만 직전 세 경기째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면서 최근에 주춤하는 분위기이고, 니가타가 여덟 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으면서 상승세를 이어왔지만 일왕배 경기 포함 직전 세 경기에서 연패를 기록하면서 완벽하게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뭔가 공격력은 준수한 편인데 급격하게 집중력을 잃고 무너지는 수비는 매경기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니가타입니다. 또 세레소 오사카가 니가타를 상, 홈에서 상대한 지난 여섯 경기에서 네 경기를 무실점으로 마칠 만큼 니가타에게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전체적인 전력에서도 우위를 점하고 있는 점, 또 리그 아홉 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고 있는 점을 고려해 봤을 때 이번 경기는 크게 고민하지 않고 홈 세레소 오사카 쪽으로 인정하고 가도 좋을 경기로 보입니다. 어, 다만 세레소 오사카가 최근에 더 좋은 경기 내용, 내용을 보이고 있지만 약팀들과도 좀 무승부를 많이 거두고 있는 점도 있고 의외로 실점이 많은 점을 고려해서 픽이 남으시는 분들은 무승부까지 받쳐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경기 빗셀고베 대 나고야. 체급이 많이 나는 팀들은 아니지만 뭐 최근 보여주는 경기력에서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 두 팀의 경기입니다. 빗셀고베는 직전 약팀인 삿포로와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면서 의외로 약한 경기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일왕배 경기 포함 다섯 경기째 패배가 없고 홈에서 다섯 경기째 패배하지 않으면서 압도적 홈 강세를 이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어쩌면 쉽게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고야가 일왕배 경기 포함해서 원정 직전 다섯 경기에서 일 무 사 패를 기록하면서 심각한 원정 경기 기복을 보이고 있고 다섯 경기 연속 선제골을 실점을 하면서 초반부터 집중력이 높지 않은 점을 보이기 때문에 빗셀고베의 현재 경기력이라면 어쩌면 쉽게 승리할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어, 다만 빗셀고베가 직전 경기에서 삿포로에게 보여준 경기력은 뭔가 후방에서부터 답답한 빌드업을 이어왔고 골 결정력의 부재, 그리고 의외로 골문이 쉽게 뚫리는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경기들에서 한 점 차이의 아슬아슬한 패배를 기록하고 있는 나고야가 원정에서 내려앉아서 경기를 한다면 승리까지는 좀 어려워도 무승부까지는 가능하지 않겠나 생각하면서 저는 이번 경기 단독 무승부를 좀 노려보거나 아니면은 좀 픽이 남는 경우에 빗셀고베 승까지 좀 노려보는 걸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경기 후쿠오카 대 도쿄베르. 후쿠오카는 직전 두 경기 연패를 기록하면서 연승하던 경기력에서 조금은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두 팀 전력에서 큰 차이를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참 애매한 경기입니다.
어, 도쿄베르가 원정에서 요코마리를 잡아냈고 이와타에게 패배하는 좀 이상한 매경기 알 수 없는 아주 상당한 경기 기복을 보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그냥 무난하게 승무패 쓰리픽을 가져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으로 보입니다. 근데 도쿄베르가 최근 리그 열 경기에서 단 일 패만 기록하고 있고 무승부를 많이 기록하면서 후쿠오카보다 더 좋은 경기 내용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쩌면 이번 원정 경기에서 최근 삼 연패를 하고 있는 후, 후쿠오카를 좀 쉽게 잡아낼 수 있는 그림도 그려집니다. 때문에 도쿄베르 쪽으로 무게를 더 두고 픽을 하되 후쿠오카가 도쿄를 홈에서 상대한 지난 여섯 경기에서 다섯 경기를 무실점을 치른 점을 고려해서 무승부까지 좀 받쳐서 가는 걸 고려해보거나 아니면 승무패 쓰리픽까지 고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경기 전북 대 울산. 전북은 직전 김천 상무와의 경기에서 김진섭 선수의 퇴장으로 인한 수적 열세를 이겨내지 못하고 사 대 영으로 대패를 기록했습니다. 근데 이번 경기는 뭐 아직까지도 강등권에 허덕이고 있는 상황에서 한 명 한 명 일기토하는 심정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어떠한 경기력을 보여줄지가 기대가 됩니다. 뭐 울산은 모든 분들이 아시다시피 사령탑 이슈로 뒤숭숭한 상황이지만 컵 경기 포함 직전 두 경기에서 연승을 기록하면서 경기력이 크게 떨어졌다고 볼 수 없고 압도적 순위 차이를 보여주는 두 팀인 만큼 무난하게 울산의 승리를 가져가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또 베테랑 정우영 선수와 야고 선수를 합류시키면서 전력 강화를 한 울산입니다. 뭐 근데 전북도 김진규 선수와 골키퍼인 김준홍 선수가 김천 상무에서 전역 후에 합류했기 때문에 확실한 전력 보강이라고 볼 수 있고, 제가 위에 말씀드린 대로 더 이상 퇴로가 없는 전북의 현재 상황에서 이 현대 더비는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동기부여가 확실하게 있는 전북이고, 울산이 강팀이긴 해도 원정에서는 실점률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뒷공간을 많이 노출하는 점을 봤을 때 저는 이번 경기 확실하게 전북 쪽으로 조금 무게를 두고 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픽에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전북의 승까지 당연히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경기 강원에프씨 대 제주유나이티드. 강원은 직전 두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면서 잠시 주춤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뭔가 힘이 빠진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아무래도 핵심 선수인 야고 선수의 이적으로 인한 전방에서의 공백은 확실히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기대를 해볼 만한 건 역시 양민혁 선수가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고, 이상헌, 정한민 선수가 전방에서 고군분투하면서 그 공백을 조금씩 지우고 있습니다. 제주는 직전 컵 경기에서 김포를 꺾었고 직전 일곱 경기 연속으로 골을 기록하면서 의외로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경기들에서는 실점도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강원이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번 경기 홈 이점을 가져가는 경기이기 때문에 강원의 승리는 받쳐서 가시는 경기로 보여지긴 하는데, 어, 저는 이번 경기 이상하게 제주 쪽으로 더 마음이 끌립니다. 최근 포항까지 잡아내면서 탄탄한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고 부상 회복한 선수들로 인해서 전력도 더 두터워지고 있는 점, 또 강원이 최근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점을 고려해서 제주가 물오른 기세를 더 이어갈 것으로 예상을 해보면서 저는 이번 경기 제주 쪽으로 꺾어보는 거를 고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저는 이번 픽은, 어, 제주 쪽으로 그냥 단통 승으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경기 사간도스 대 산프이로. 두 팀 순위에서 봤을 때 경기력의 차이는 커 보이고 최근 보여주는 경기력도 차이가 큽니다. 사간도스가 직전 경기에서 감바오사카에게 패배하면서 일왕배 포함 세 경기 연승하던 기세가 조금은 꺾인 듯 보여지고, 산프이로는 일왕배 경기 포함 직전 두 경기 연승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또 사간도스가 홈 이점을 가져가는 경기이지만 직전 리그 홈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사 패를 기록하면서 홈 이점을 제대로 살리지 못하고 있고, 홈에서도 압도적으로 실점률이 높은 만큼 이번 경기도 크게 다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산프이로가 원정에서의 불리함을 가져가는 경기이지만 직전 원정 열 경기에서 단 일 패만 기록하면서 딱히 원정 경기 기복이 있다고 볼 수 없고, 원정 열두 경기 연속골을 기록하면서 원정 득점력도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두 팀 전력의 차이는 아니지만 지난 맞대결을 봤을 때 사간도스가 산프이로에게 직전 열 경기 무승을 이어오고 있는 만큼 분명한 경기력의 차이가 보이는 만큼 이번 경기 원정팀 산프이로 쪽으로 인정하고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경기 인천 유나이티드 대 수원에프씨. 인천은 컵 경기 포함 직전 다섯 경기에서 단 일 승밖에 기록하지 못하면서 최근 좋지 않은 흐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의외로 수비는 좀 안정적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득점력 자체에서 문제를 보이고 있고, 핵심 선수인 제르소 선수의 빈자리는 매경기 채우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번 경기는 인천 서포터즈의 물병 사건으로 인한 징계가 풀리는 경기이기 때문에 홈에서 제대로 된 응원을 안고 경기를 치를 것으로 보이는 인천입니다. 수원은 에이스인 이승우 선수가 부상 이탈을 하면서 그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가 관건이었지만 뭐 안데르손 선수와 정승원 선수가 전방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그 공백을 완벽하게 메워가고 있고, 권경원 선수를 필두로 하는 수비는 뒷문을 더 단단히 잠그고 있습니다. 또 제가 저번 회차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손준호 선수도 폼을 점점 끌어올리면서 확실한 전력으로 자리 잡은 상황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수원이 원정에서 불리함을 가져가는 경기이지만 최근 무딘창을 휘두르고 있는 인천의 공격중은 가볍게 막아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최근, 어, 흐름이 좋고 원정에서도 연승 기록하고 있는 수원 쪽으로 더 무게를 두고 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경기 대구에프씨 대 광주에프씨. 대구는 직전 세 경기 연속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다섯 경기째 승리를 챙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뭔가 매경기 의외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승리를 챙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광주가 최근 경기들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울산에게 승리하고 인천에게 패하는 등 좀 이상한 경기 기복을 보이고 있고 최근 많은 실점을 기록하면서 이번 경기 쉽지 않은 경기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대구가 직전 경기들에서는 좀 얇은 스쿼드로 뭔가 답답한 교체와 전 체력적으로 문제를 보이는 듯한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아마 이번 경기부터는 좀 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세징야 선수가 지금 후반으로 갈수록 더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에드가 선수도 직전 경기에서 골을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하는 듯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또 김천상무에서 정치인 선수가 제대 후에 복귀할 경기로 보이고 퇴장으로 인한 징계로 경기에 뛰지 못하던 요시노 선수가 복귀할 것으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또 이번에 영입한 이탈로 선수와 카이오, 또 오승훈 골키퍼까지 복귀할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인 만큼 전력으로 압도하는 대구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대구 쪽으로 무게를 더 두고 픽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광주도 한 방이 있는 팀이지만 그 골, 골의 질은 대구보다 떨어지는 편이고 아사니 선수가 부상 복귀 후에 경기에 뛰고 있지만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아직까지 폼을 끌어올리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원정에서의 불리함을 안고 가는 광주로서는 좀 어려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 어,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경기 에프씨 서울 대 김천상무. 서울은 직전 컵 경기에서 주전 선수들을 대거 기용했지만 포항에게 오 대 일로 대패를 하면서 완벽하게 무너졌습니다. 최근 좋은 팀 분위기로 기세가 올라왔던 서울이지만 다시 한번 이 연패를 기록하면서 그 기세가 꺾인 듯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 핵심 선수인 린가드 선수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탈했기 때문에 그 공백은 분명 커 보이고 기성용 선수의 부상으로 주장을 이어받았던 린가드 선수였기 때문에 리더의 부재는 어, 충분히 경기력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김천은 직전 경기에서 전북의 박진섭 선수의 퇴장으로 인한 수적 우세를 완벽하게 이용하면서 사 대 영으로 대승을 기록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리그 일 위에 올라선 만큼 이번 경기 반드시 승리해야 이 위인 울산과의 차이를 좀 벌릴 수 있기 때문에 전력을 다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다만 서울이 직전 경기들에서 부진하긴 했어도 홈에서는 네 경기 연승을 기록하면서 홈 강세를 이어오고 있고 김천이 원정에서 이상할 정도로 좀 이상한 경기 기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김천 상무의 핵심 선수들인 칠 기 선수들이 제대를 하면서 그 빈자리는 확실히 좀 아쉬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김천 상무의 승리는 좀 가져가되 에프씨 서울의 승리나 무승부까지 받쳐서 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십사 번 경기 대전 대 포항. 두 팀 순위에서 보듯이 경기력과 체급의 차이는 분명 커 보입니다. 대전은 지금 직전 다섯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면서 여전히 리그 꼴찌에 위치해 있고 뭔가 매경기 간절하게 경기를 치르는 것 같지만 수비에서의 불안함은 여전합니다. 또 대전은 홈에서 포항에게 열 경기째 승리를 챙기지 못하면서 상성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현재 홈 경기력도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어려운 경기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포항이 직전 서울과의 컵 경기에서 압도적인 공격력을 보여준 만큼 이번 경기도 그 경기와 크게 다를 것 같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줄 것 같고 정재희 선수가 멀티골 기록하면서 대구전 이후로 다시 한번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기대를 하게 하는 경기입니다. 어, 다만 포항이 홈과 원정에서 경기력의 차이가 크고 최근 원정 직전 다섯 경기에서 연속 실점을 기록하면서 원정에서 많은 실점률을 실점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리그 꼴찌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동기부여가 있는 대전의 간절함을 좀 더해서 이번 경기는 포항의 승을 챙겨가면서, 어, 무승부까지 바치고 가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승무패 사십오 회차 알아봤습니다. 꺾이지않는폴더 채널에서 구매하는 최종 구매 내역은 월 삼천구백구십 원에 꺽폴 회원에 가입하시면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서 회원 전용 이미지로 따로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승무패 사십육 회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